325억에 매입했습니다.
<gasps> 325억?
매입한 거는 2014년도에 매입했는데 지금까지 되게 좀 이슈가 되게 많았어요.
네.
봉은사 이슈도 있고 정부에 되게 이슈도 많아서 569m입니다.
<gasps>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높이를 가진 빌딩.
그죠? 가장 높은 그런 빌딩이 들어설 예정이고, 환승센터가 진짜 크게 들어오는데 여기 이제 GTX랑 뭐 지금 2호선 있고 그다음에 이제 9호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위례 신사선도 같이 들어오거든요.
네네.
화질이 너무 좋아요. SSG. 되게 이게 코엑스 지하가 좀 이런 거 잘 해놨어요. 이렇게 영상 광고 해가지고. 그리고 지하가 되게 어둡잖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 다 화이트 톤에 되게 밝아요. 지하인데도. 네. 되게 잘 해놨습니다. 올해 책을 다시 쓸 거거든요. 책 나온 지가 지금 거의 2년 정도 되는데.
코엑스 오면은 꼭 와야 될 곳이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만남의 성지죠.
네, 별마당도서관.
네, 그래서 여기서 제 책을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들. 네, 대세는 꼬마 빌딩.
대세는 꼬마 빌딩이다.
<laughs> 네, 그래서 올해에도 책을 낼 건데 그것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laughs> 네.
또 이동해 보시죠.
네, 가보시죠.
네. <laughs> 급 마무리. <laughs>
코엑스 아쿠아리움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가 또 어머님들이 되게 좋아하는 장소예요. <laughs> 애기들이랑 같이 오기 굉장히 좋은 장소고,
네, 지금 대표님 한번 오셔야죠.
네, 한번 해서 제 애기가 지금 5개월입니다. <laughs> 5개월 지나서 한 조금만 애만 더 크면은 올 생각인데 여기 어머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장소예요.
아, <laughs>
네, 네, 놀러 오기 딱 좋은 곳입니다.
네, 다들 아이들 데리고 여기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한번 보시죠. 여기 물고기.
물고기 인터뷰 한번.
진짜네요. 그건 인정.
그 봉은사가 저건가요?
네, 맞습니다. 봉은사가 저기 있습니다. 강남의 유일한 큰 사찰이죠. 네, 이게 조계종 사찰인데 굉장히 큽니다, 면적이. 그 얼마 전에 래퍼 도끼가 이제 갑자기 불교잖아요. 뭐 프로그램에 나오게 이제 촬영을 했던 장소가 지금 여기거든요. 봉은사.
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가 원래 다 봉은사 땅이었어요. 네, 봉은사 땅이었다가 그 되게 헐값에 팔았죠.
도끼 성대모사 한번 해주시죠.
네?
일리네어 사인 좀. 일리네어 사인 좀.
일리네 사인 어떤 거? 이건가?
네. <laughs> 이거. <laughs> 갑자기.
<laughs> 이거 아니, 또 성대모사 진짜 안 해.
이거 어떡해. <laughs> 네.
이거 맞죠? 그래서 템플스테이 가는 것 같은데 지금 다 봉은사 가고 있습니다.
템플스테이? 지금 여기 뭐 하나 봐요, 대표님.
네, 저기 지금 백제문화단지 옥침 목탑을 짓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여기 목탑을 짓는데도 이렇게 건축개요가 있어요. 지금 건축지는 보면은 봉은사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 여기 봉은사 앞에 바로 봉은사역이 있습니다.
아하.
그래서 여기는 9호선이고 지금 급행열차가 여기는 멈춰서는 역이거든요. 예, 네네.
아, 여기 급행이 쓰나요?
급행이 아까 보셨던 봉은사역에서 그 삼성역까지가 이제 그 공원화가 되는 그 길인데, 네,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 네, <laughs> 그래서 빨리 가시죠.
네. 서둘리 가시죠. 네, 서울에서 평당 1억 원을 가장 먼저 남긴 아파트죠.
네.
삼성동 아이파크입니다.
작년에 그 러시아 분이 펜트하우스를 매입을 했어요. 그래서 105억 정도 되는 거를 현금으로 바로 매입했었거든요.
네. 아파트가 105억.
네, 그래서 저희 강남 아파트 중에서도 가장 비싼 아파트고요.
실화입니까?
일단은 그 이 삼성동 자체가 저기 그 남쪽에 대모산에서 되게 좋은 기운이 이쪽 북쪽까지 올라오면서 한강을 만나 잠시 머무는 곳이 여기 삼성동입니다.
네. 네.
그래서 풍수지리학적으로도 너무 좋은 곳이고, 특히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볼록 튀어나온 곳에 있어요.
아.
그래서 좋은 기운이 더 많이 모이는 그런 구릉지에 위치하고 있어서 아이파크가 삼성동에서 가장 좋은 위치거든요.
네.
그래서 아이파크 지금 뒤쪽으로는 뭐 대기업 총수나 뭐 이런 유명인들이 많이 뭐 주택을 소유해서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아. 실제로 삼성 아이파크에도 유명 연예인분들이랑 많이 거주하고 계신가요?
네, 많이 살고 있죠. 그쵸. 실제로 뭐 연예인분들이나 유명인사들이 많이 거주를 하고 있고, 이 아이파크 앞에도 뭐 이건희 회장님이나 뭐 기타 등등 뭐 대기업 총수들이 많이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그 되게 스타트업 대표님이신데 그 블랭크의 그 남대강 대표님이 저기 또 주택을 이건희 회장에서 <laughs> 바로 맞은편에 샀습니다.
네. 아, 맞은편에.
네, 해가지고 지금 소유 중에 있고, 아무튼 이쪽은 풍수지리학적으로 굉장히 좀 좋은 곳이에요.
와.
네, 삼성동 쪽에서도.
네.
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아파트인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좋네요.
좋죠. 그리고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이 여기가 그 경기고교 담벼락이에요, 지금.
네.
<laughs> 바로 앞에가 경기고교 고등학교인데 강남에 처음 이제 개발할 때 가장 먼저 했던 게 이제 학군을 다 옮겼어요. 원래 경기고교도 저기 이제 4대문 안에 있었는데 이쪽으로 다 옮겼습니다.
아. 아.
휘문고도 그렇고. 네.
폰을 먼저 옮겼구나.
그래서 처음 이제 강남 개발할 때 뭐 이런 학군부터 좀 옮겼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여기 경기고교이고요.
네.
지금 계속 비가 오네요.
그러네요.
네.
<laughs> 네.
그래서 다음에 또 이동해 보시죠.
네. 이곳은?
네. 잠깐 지나가다 들렸는데 제가 결혼한 장소입니다. 네, 결혼한 장소인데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와이프랑 처음에 이제 알아보려고 했을 때 바로 오자마자 바로 계약한 그 장소인데 혹시 결혼식 여기에 관심 있으시면 개인 쪽지 주세요.
아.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쪽지 드리겠습니다.
네, 쪽지 주시고 관계자분들은 좀 해가지고 뭐 싼 가격에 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쪽 인근에 지금 결혼을 여기서 하고 또 저기 산부인과는 저기 청담마리에서 있습니다. <laughs> 청담마리에서 하고 심지어는 산후조리원은 저기 세인트파크 저기서 해가지고 다 인근에서 다 해결했습니다.
깨알 홍보. 아.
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세요. 네,
네. 지인 찬스. <laughs>
진찬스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시죠.
현대주택단지라고 되어 있는데,
네, 현대에서 개발을 했고요.
아, 현대건설에서 조성한 단지군요.
네, 예, 현대건설을 했고 뭐 현대 지금 출신 분들이 여기 또 많이 살고 계시고 여기 이제 뭐 재력가나 유명 연예인도 분들도 꽤 많이 살고 있거든요.
아, 엄청 되게 조용하고 한적하네요.
엄청 크죠? 엄청 조용하고. 그래서 청담역에서 지금 걸어서는 뭐 도보로 한 5분 정도 거리에 있어서 멀지가 않아요. 네. 그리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용도 지역이 일종 전용 주거 지역이에요.
네. 아, 일종 전용 주거지역인가요?
네네. 그래서 강남의 <laughs> 그죠?
흔치 않은, <laughs> 네.
전용 주거지가 국기원 있는 곳이랑 그다음에 이제 아까 보셨던 아이파크 그 앞에 있던 곳이랑 지금 현재 요쪽인데요.
네네. 아, 새 지역.
그래서 일종 전용 주거 지역 같은 경우에는 주택 말고는 다른 거 하기가 쉽지 않아요.
네.
네, 뭐 술이나 이런 거 당연히 못 팔고 거의 이제 다 주택으로만 사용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건폐율도 지금 50에 용적률이 100%밖에 안 됩니다.
아, 그쵸. 아,
네, 그러니까 땅의 효율성도 많이 떨어져서 그냥 주거용으로 사용하셔야 되는 그런 부지 중에 하나입니다.
떨어지는 곳이네요. 혹시 뭐 매매가는 어떻게 되나요? 이런데.
여기 매매가도 기본적으로 안쪽도 다 한 4천, 5천 그 이상 올라가고요.
4,000원 정도, 한 5,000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아, 대지평당.
예, 이쪽 지역도 워낙 그 재력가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주거 단지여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 동네입니다.
아, 매물도 쉽게 나오지 않겠어요.
그쵸? 네. 그래서 뭐 전지현 씨도 최근에 이쪽 인근에 주택을 사가지고 했던 적이 있었고, 네.
역시 대단하시네.
<laughs> 그래서 되게 동네도 조용하고 되게 괜찮습니다, 살기. 네.
강남 내에 이런 조용한 주택단지가 있을 줄 몰랐네요.
네.
<laughs> 네, 저희 오늘 빌사남TV 삼성동을 쭉 둘러보았는데요. 대표님, 저희가 오늘 쭉 둘러본 곳 한번 싹 정리해볼까요?
네, 그래서 아까 그 저희가 처음으로 갔던 데가 그 선릉공원 그쪽 근처는 사무실이나 주택 사용하기가 워낙 좋아가지고, 예, 그쪽은 좀 그런 용도로 좀 사용하는 업체들도 많고 건물들도 좀 많았었고요.
네. 네.
코엑스 바로 앞에 전지현 씨 빌딩을 갔는데 거기는 좀 먹자 상권이 형성돼 있었어요.
맞아요.
거기는 이면까지도 가격이 좀 많이 비싸게 형성돼 있거든요.
아, 네.
이제 코엑스 안에 저희 뭐 별마당 도서관이랑 그다음에 이제 저기 아쿠아리움도 갔었고, 그다음에 이제 한전부지 앞에 있었던 거 봤는데, 한전부지가 뭐 삼성동뿐만 아니라 뭐 강남 그 이상 뭐 서울시 아니면 전국에서 제일 큰 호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거기도 갔죠. 아, 전국 제일 탑, 호재 탑.
네. 네, 호재 탑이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빌딩을 네, GBC에서 이제 건축을 할 예정이고, 569m면 엄청 높은 거거든요.
그쵸. 세계에서도 5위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쵸. 네, 삼성동은 거의 뭐 대박에 <laughs> 가까운 네, 그런 곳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그런 것 때문에 지금 매수자분들이 굉장히 삼성동에 관심이 많아요.
아, 대박.
네, 지금 빌딩뿐만 아니라 아파트도 굉장히 좀 그 관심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삼성동뿐만 아니라 그 저기 송파 그 잠실운동장역까지 같이 이제 묶어서 개발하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거기도 호재가 있기 때문에 송파 그 집값이랑 꼬마 빌딩까지도 가격에 영향이 많이 미쳐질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이런 호재들 때문에 가격이 지금 좀 거품이 낀 게 아니냐, 지금 너무 비싼 거 아니냐라는 또 문의도 많아서요.
네. 네. 그렇게 봤을 때는 뭐 한전부지가 이미 뭐 최고가를 찍었거든요. 네, 평당 뭐 4억 4천 해서 매매가 됐었고, 다른 나라도 뭐 홍콩 뭐 이런 나라나 아니면 도쿄 이런 데 가봐도 집값이 우리나라는 아직 싼 편이에요. 되게 빌딩도 그렇고.
네.
그래서 저는 만약에 해외 자금이 아까 보셨던 러시아 분이 뭐 펜트하우스 <laughs> 매입했던 것처럼 해외 자금이 만약에 이제 뭐 우리나라에 많이 유입이 된다고 하면은 가격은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근데 그 중심에는 바로 삼성동이 있고요. 네.
그럼 사셔도 됩니다.
<laughs> 네.
<laughs>
매입한 시기가 2014년도인데 아직 뭐 많이 흘렀잖아요.
네.
뭐 거의 근 5년 동안 아직 개발을 못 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좀 많이 정리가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만약에 착공이 들어가면 뭐 앞으로는 뭐 그 가치가 더 올라갈 거라고 예상이 되고, 그리고 지금 한창 시세가 오르고 이제 눈에 보일 때 한 번 더 오르거든요. 네, 눈에 이제 그 <laughs> 105층짜리 <laughs> 네, GBC가 보이고 하면은 가격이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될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저는 투자하기 굉장히 좋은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게 그쵸. 네.
댓글에 뭐 삼성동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좀 지역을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현장 방문해가지고 좀 이런 그 재미난 그런 사례들 좀 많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건물주분을 초청해가지고 이렇게 좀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랑 어떻게 건물주가 됐는지 뭐 그런 것도 좀 들어보도록 할 거고요.
비하인드 스토리. 실제 저희가 중개를 한 거기 때문에 매입 과정이라든지 이렇게 상세하게 꿀팁.
네, 그렇죠. 그런 되게 되게 스토리가 많거든요.
네.
근데 이분도 비용이 많이 없어가지고 법인을 설립했는데 법인 진짜 영혼까지 끌어다가 모아서 샀거든요. 같이 들어보도록.
젊으신 분이잖아요.
네, 그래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 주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네, 안녕.
감사합니다. 네.